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열여섯입니다.
열여섯 살이에요. 나이 차이가 어떻게 되시죠, 지금?
오.
네 살 차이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네 살 차이.
아, 우리 유진이랑 친구예요.
됐어요. 거의 친구네요, 친구.
네.
가수 강문경, 예, 정말 예능신이 영접을 한 것 같습니다. 어쩜 저렇게 예능감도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어, 일본 친구에게 몇 살이냐라고 물어보니까 열여섯 살이라고 합니다. 그럼 강문경 나이 차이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니까 딱 네 살 차이가 난다고 강문경이 얘기를 하고 있네요. 예, 정말 어쩜 저렇게 어, 순간적으로 애드립을 칠까요? 네, 아주 멋진 모습, 자연스러운 예능도 참 잘하시네요. 하는 짓마다 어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습니다. 가수 강문경, 예, 예능감도 많이 늘어서 흉내도 잘 내고요. 어, 이제 저렇게 멘트도 잘하고, 어, 살도 조금 빠져서 더욱더 멋져 보입니다. 가수 강문경 항상 멋진 모습으로 우리 팬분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해주는 가수 문경님. 예, 콘서트와 팬미팅 준비로 항상 바쁘실 텐데요. 한층 밝고 여유로워진 모습 안심이 됩니다. 아, 우리 팬분들이 그러시네요. 살은 그만 빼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살은 그만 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강문경 정말 멋진 사람입니다. 예능감도 아주 대박입니다.